근데 우리 예수님은 그 빚을 갚아주러 오셨고 특별히 우리에게 생명을 주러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 과정을 한번 오늘 살펴보면서 오늘 또 고난주간이고 그런데 은혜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따라서 합시다. 당신을 위하여 생명을 주신 분, 기도로 준비하시다. 기도로 준비하시다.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기도하시다. 누가복음 21장 39절 한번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아멘.
습관을 따라, 습관을 따라. 예수님은 언제나 기도하셨다는 거죠. 기도가 습관, 하나의 삶의 습관이다. 언제나 기도하셔서. 근데 예수님께서 그 특별히 기도를 하셨는데 특별 기도를 하신 때가 있어요. 그죠? 세 번 하셨어요. 한 번은 사역 시작하시기 전에 40일 동안 금식하시면서 특별 기도하셨고요. 두 번째는 제자들을 12제자를 선별하고 결정할 때 그 문제를 놓고 특별 기도하셨고요. 오늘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특별 기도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기도의 승자예요. 우리가 늘 습관적으로 기도하는 거 중요하잖아요. 늘 습관적으로 기도하는 거 중요해요. 그러나 특별히 내 인생의 어떤 지점에서 여러분 특별한 문제가 있을 때 특별 기도 하시고, 특별 기도 하시면 또 하나님께서 도우심으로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기도하셨. 어떻게 기도하셨나 볼까요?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따라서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41절 봅니다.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아멘.
여러분, 우리가 고난이 앞에 오면 누구나 힘들어요. 고난이 오면, 그죠? 이 고난을 이겨야 되는데 정말 힘들어요. 어쩔 때는 내 고난이 와도 내 힘으로 이기지 못할 때가 되게 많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보세요. 이 십자가 지러 오셨잖아요, 사실. 근데 막상 십자가를 지려고 딱 생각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이 고난 내가 어떻게 통과하지? 가다 무너지면 어떡하나? 그 십자가 지고 가다가 너무 힘들어서 내가 만약에 이 믿음을 포기해버리면 어떡하나? 자기 힘으로는 도저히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기도하는데 가능하면 할 수 있으면 하나님 이 고난을 물러가게 해주세요. 이 고난을 피할 수 있는 길을 좀 주세요.
너무 힘드니까, 앞으로 다가올 고난 너무 힘드니까, 그죠? 그런데 결론은 뭐냐면, 결론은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순종하는 마음 주세요. 그렇게 기도했어요. 이런 순종도에 아무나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힘 주시고 능력 주셔야 순종도 가능한 거예요. 순종하는 믿음 주세요. 기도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면서 그 길을 가시게 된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에 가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런 마음으로 세상 살아가면 우리 앞에 어떤 어려움이 오고 힘든 고난이 와도 우리는 반드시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고난 두려워하지 말고, 힘든 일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이 도우시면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도하니까 천사들이 와서 돕습니다. 따라합시다. 천사들이 예수의 기도를 돕더라. 43절 읽습니다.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아멘.
천사가 하늘로부터 힘을 도왔다. 다 천사가 돕더라. 여러분, 기도를 하면요 누가 올까요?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주세요. 네, 기도는 내가 시작하고 하나님이 도우신다. 그럼 기도는 내가 시작해요. 어떻게 보면 내 의지로 시작해요, 기도를. 여러분, 기도하려고 마음 먹고 작정하고 시도하십시오. 할렐루야. 내 의지가 없으면 안 돼요. 의지가 없으면 안 돼. 모든 일이 그렇습니다. 의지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내 의지로 시작해. 그러나 내 의지로 시작하지만 내 의지로 성공하기는 힘들어요. 내 의지로 시작하고 내 의지로 기도를 시작하지만은 내 힘이 딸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도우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돕는 천사를 보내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원리입니다, 여러분. 불신자들은요, 자기 의지로 시작해서 자기 의지로 일하고 자기 의지로 열매를 맺습니다. 그래도 엄청난 효과가 나와요. 그렇게 해도. 그런데 우리는 특별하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 천사를 보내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불신자에게 천사 보낼까 안 보낼까? 안 보내요. 우리에게는 천사를 보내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이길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승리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어려운 문제를 풀어갈 수 있도록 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와 다른 거예요. 그럼 누가 결국 승리하겠어요? 우리가 승리하죠. 그거 아셔야 돼요.
어떤 분들은 또 내 의지를 생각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이 다 처음부터 알아서 다 해주세요. 자기 의지를 동원 안 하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드실 때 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의지를 우리는 100% 사용을 해야 돼요. 그러나 우리가 100% 의지를 사용해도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너무너무 많아요. 그러나 불신자들은 그 자기 의지만으로도 성공의 길을 가요. 자기 나름대로. 불신자들도 성공 많이 하잖아요, 사회에서. 그죠? 근데 우리는 그 의지를 사용 안 하려고 그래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 다 의지하려고 그래요. 그게 믿음이라고 생각해요. 아닙니다, 여러분. 내 의지 100% 사용하고 내가 할 수 없을 때, 내 힘으로 넘어가지 못할 때 하나님 와서 도우시고 천사를 보내시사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는 반드시 여리고성을 넘어가도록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뭔가를 해야 돼요. 40일 기도회도 지금 하잖아요. 내 의지로 시작해도 하기 싫을 때도 와서 앉아 있어야 돼. 그러면 하나님이 도와주셔요, 여러분. 할렐루야. 그래서 천사들이 와서 돕더라. 그래서 예수님은 기도의 승자가 되신 거예요. 십자가에서 결국 승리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있습니까? 그래서 기도로 준비하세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어떤 고난을 앞두고 어떤 큰 일을 앞두고 항상 기도로 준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따라합시다. 예수께서 잡히시다. 예수님께 어떻게 잡히셨는지 볼까요? 누가복음 21장 47절 읽습니다.
말씀하실 때에 한 무리가 오는데 12 중에 하나인 유다라 하는 자가 그들을 앞장서 와서 예수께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하시니. 아멘.
가룟 유다가 예수를 부인하고 판 거예요. 너무 마음이 아프잖아요. 예수님 지금까지 따라다니고 함께 먹고 함께 자고 함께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고백하고 그랬던 예수님의 제자 12제자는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아넘겨요. 참 마음 아픈 일이죠. 그래서 예수는 가룟 유다는 결국 예수를 팔고 그의 생명이 영원한 심판으로 끝났어요. 그럼 혹시라도 교회 다니다 예수를 팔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부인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믿음을 떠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문제가 생긴 거예요. 예수가 잡히게 되는 원인을 이렇게 설명해요. 이제는 너희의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21장 52절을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그 잡으러 온 대제사장들과 성전의 경비대장들과 장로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뭉치를 가지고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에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하시더라. 아멘.
따라서 이제는 너희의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그러니까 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요. 누가 예수를 잡을 수 있어요? 가룟 유다가 팔았다고 예수가 잡힙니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3년 동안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시고 가르치시고 행하셨지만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많은 지혜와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예수를 잡으려고 했지만 잡혔어요? 안 잡혔어요? 안 잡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절대 잡히지 않아요. 하나님 잡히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품 안에 있으면 누구도 우리를 잡지 못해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안 잡히잖아요. 내가 그렇게 말씀 전하고 너희 가운데 있었는데 그때는 못 잡았지 않느냐 그러죠. 그러나 이제 내가 잡힌다는 거예요. 이제 내가 잡힌다. 그건 뭐냐면 이걸 뭐라고 표현했냐면 이제는 너희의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하시더라. 하나님께서 이제 예수를 십자가에 내어주기로 작정하고 뭐냐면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이게 어둠의 때예요. 사탄이 역사하는 어둠이 권세가 역사하는 내버려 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곁을 딱 떠나버리면요, 우리는 어둠 속으로 들어가 버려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죠? 숨도 못 쉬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어둠의 때다. 그래서 예수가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잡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잡힘은 결국은 이제 하나님의 계획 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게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할렐루야. 잡혔어요. 어둠의 때가. 그러면서 예수를 희롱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1장 63절을 읽어봅니다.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고 이 외에도 많은 말로 욕하더라. 아멘.
예수를 희롱하고, 예수를 희롱하고. 그러면 막 싸우다가 싸우다가 견디기 힘든 거는 뭐냐면 희롱하는 욕을 하잖아요. 희롱하고, 그죠? 못 견디거든요.
나만 희롱하는 게 우리 아버지까지 막 아버지 들먹이면서. 옛날에 그런 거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싸워. 근데 육체적인 고통도 고통이지만 희롱하면 못 견뎌요. 그래도 우리 영화 같은 거 보면 주인공을 잡는데 안 잡히잖아요. 너무 세니까 잡을 수가 없어요. 그럼 누구를 데리고 와요? 그의 딸을 데리고 와가지고 그의 사랑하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그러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런 거 많이 사용하거든요. 나쁜 놈들이거든요. 그죠? 아주 나쁜 놈들. 그러니까 예수가 희롱을 당했다. 희롱을 당하는 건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그렇게 힘드는 거예요. 희롱을 당하는. 예수가 견딜 수 없는 게 바로 이거거든요. 막 희롱하고 욕하고 침 뱉고 얼굴에 침 뱉은 거예요. 못 견디잖아요. 그죠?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기도 한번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남은 구원하면서 너는 구원 못하냐. 막 희롱하잖아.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희롱 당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견디고 이기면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최악이라는 거예요. 그죠? 십자가의 아픔, 육체적인 아픔보다도 희롱과 놀림이 더 힘든 거였어요. 희롱당하고. 그 다음에 빌라도가 사형언도를 내립니다. 빌라도가 사형언도를 내립니다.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다. 그래서 23절을 봅니다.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아멘.
그러니까 이제 재판을 하는데 빌라도가 죄를 못 찾는 거예요. 빌라도는 정치적인 문제만 다루잖아요. 죄를 못 바꿔요. 그래서 이제 빌라도는 또 어떻게 하든지 예수를 좀 살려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근데 유대인들이 막 이제 군중의 힘이라고 그러잖아요. 군중을 동원시켜서 십자가에 못 박아라. 못 박아라. 그래서 빌라도가 너무 그러니까 이제 정치적인 지도는 소요를 싫어하거든요. 막 군중들이 막 움직이는 거 싫어하잖아요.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손을 씻으면서 니네들이 이 죄값 받아라. 그러면서 사형언도를 내리거든요. 예수님이 죽으신 제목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유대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모독죄입니다. 율법도 어기고, 응? 또 하나님의 말씀과 교회를 어지럽혔다 해서 하나님을 모독하는 모독죄를 뒤집어 씌운 거예요. 모독죄.
그 이제 율법을 가지고 하나님을 모독죄를 이제 모독 그 신앙의 이제 그 종교적인 죄는 유대인들이 판결할 수 있어요. 유대 산헤드린 회의에서. 정치적인 죄는 그걸 못 하거든요. 그런데 해도 그걸 분명한 어떤 율법의 근거, 분명한 어떤 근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가짜 근거를 계속 들이대도 이걸 예수를 죽일 수 있는 제목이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제사장들이 예수를 빌라도에게 넘기는 겁니다. 그래서 넘기는 거예요. 자기들이 종교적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을 모독했다는 율법을 어겼다는 제목을 씌워야 되는데 그걸 씌우려고 하니까 자기들이 오히려 잘못된 것을 발견하고 죄를 씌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치적인 죄를 제목을 만들어서 이제 빌라도에게 넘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빌라도는 정치적인 죄를 이제 가지고 이제 심판을 해야 되는데 지금 제목이 뭐냐니까 이 사람이 유대인 왕이라고 그러면서 군중을 어지럽게 하고 백성을 어지럽게 하고 이렇게 로마에 불순종하게 만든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럼 이제 쿠데타제잖아요. 자기가 왕이라고 그러니까. 그래서 그 죄를 가지고 씌워서 이제 빌라도에 넘겼는데 빌라도가 심판을 해보니까 죄가 없어요. 죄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처음부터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할렐루야. 자, 나는 죄가 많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으십니다. 나는 죄가 있잖아요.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아무리 세상에 선하게 산다 하더라도 털면 먼지가 다 나오게 돼 있어요. 누구든지. 그죠? 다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그렇게 털어서 정치적으로 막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제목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빌라도가 이제 이 사람 왜 죽이는지 모르겠다고 살리려고 그러니만 막 대제사장들이 사람들을 동원시켜가지고 뭐 십자가 뭐 그래서 결국 빌라도가 사형 선고를 내리게 되는 겁니다. 어쩔 수 없이. 이것도 이제 따지고 보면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들어가 있는 거죠. 여하튼 그렇게 됩니다. 사형 언도를 내리게 되죠. 23장 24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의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아멘.
십자가 지고 가는 거예요. 어떻게 저녁에 잡혀가지고 밤새 신문 받고 아침에 9시에 빌라도한테 와가지고 12시에 십자가 처형을 해요. 어떻게 그런 사형 선고가 있어요? 그죠? <laughs> 그래서 이제 사형 선고가 내려지게 되고 결국 운명을 하시게 됩니다. 예수께서 운명하시다. 예수께서 운명하시다. 누가복음 23장 44절 읽어봅니다.
때가 제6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아멘.
아멘.
따라서 합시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그러면은 이 기도를 잠깐 보면은요. 자, 여기 보면 아버지 그랬어요. 하나님이 살아 계시다는 거예요? 안 살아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가 죽으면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심판의 나라, 그 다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그죠? 우리가 세상 떠나면 우리 영혼이 아버지 품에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영광에 참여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천국과 지옥에 대한 논란을 하잖아요. 지금도 천국이 있느냐 없느냐. 교회 밖에 있는 사람도 천국이 있다 말하는 사람도 없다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럼 교회 안에는 다 천국이 있다고 믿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도 천국이 있다 없다 지금도 논란이 안 끝나고 있어요. 왜? 내가 안 갔다 봤기 때문에. 그 사람 한번 경험을 시켜줬으면 좋겠어요. 네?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걸 확실하게 믿으면 우리는 대충 살 수가 없어요. 그리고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라는 것을 여러분 알 수가 있어요. 사도 바울은 그거를 직접 경험하고 체험하고 있기 때문에 멋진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사람답게 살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버지, 아버지 손 내 영혼을 부탁합니다. 그리고 운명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어떻게 뭐 힘 한번 써보지 못하고 그냥 잡혀가지고 그날 저녁에서 그 다음날 바로 십자가에 처형을 받습니다. 바로 죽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분위기가 이제 어떻게 돼요? 아, 예수 죽었구나. 그래서 바리새인들이나 이제 제사장들이나 정치인들은 예수를 죽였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끝났다. 예수는 죽었다. 끝났다. 우리는 승리했다. 그렇게 외칩니다. 그런 축제를 하게 돼요. 축제를 하게 돼요. 그러면 예수를 따라다니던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예수님께서 살아생전에 부활에 대해서 그렇게 설교를 하고 설명을 했지만 하나도 귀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예수님 딱 돌아가시니까 그렇구나. 예수님도 돌아가셨네. 그리고 예수 곁을 다 떠났어요.
이거를 예수님이 살아생전에 하신 말씀을 가슴에 새겼지만 이것이 현실로 드러나자고 예수가 돌아가시니까 이것도 허망이구나. 그러면서 그 믿음도 그나마 있던 믿음도 무너지고 예수 곁을 다 떠났고 제자들도 다 고향으로 다 돌아가 버린 상태예요. 그래서 사탄은 노래를 합니다. 우리가 승리했다. 우리가 승리했다. 그렇죠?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예수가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지 않고 부활했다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역사 이후에 부활하신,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분은 몇 분 계세요? 한 분밖에 안 계세요. 사람은 죽으면 끝나는 거예요. 다 천국과 지옥이에요. 그러나 죽었다가 다시 부활하신 분은 예수 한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부활을 보여주셨고 저와 여러분들도 부활의 소망을 주셨어요. 우리도 주님 재림하실 때 부활할 그 소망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죽음은 그냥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죽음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 그걸 분명히 아셔야 돼요. 믿습니까? 예수가 죽음으로 다 끝난 게 아니란 말이에요. 끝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의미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의 죽음은 대속의 죽음이다. 따라 예수의 죽음은 대속의 죽음이다. 믿으시면 아멘. 예수님은 대속의 죽음이다. 대속이라고 대신 죽으셨다 이 말이에요. 누구 대신? 나 대신. 죄가 없는 분 손 들어봐요. 심판을 이게 안 받을 분 손 들어봐요. 우리는 다 죄인이고요. 다 심판 받아야 돼요. 그죠? 다 죄인이고 심판 받아요. 그런데 누군가가 내 대신해서 빚을 갚아주고 내 죄값을 지불해 주셨다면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심판을 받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대속의 죽음이에요. 따라서 내 대신 예수님 죽으셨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이게 믿음이 와야 돼요. 내 대신 예수님 죽으셨다. 내가 저주받아서 희롱당하고 십자가에 심판받아 죽어야 되는데 내 대신 누가 죽으셨다? 예수께 죽으셨다. 내 대신 빚을 지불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더 이상 우리는 죄의 심판을 받지 아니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의의 옷을 입고 천국에 들어갈 자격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밑에 한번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을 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오셨다. 다시 말해 죽으러 오셨다. 내 죄를 대신해서 지불하시려고, 죄값을 지불하시고 내 죄를 대신해서 죽어주시려고 오셨다. 그런 얘기예요. 이것이 믿어져야 돼요. 아멘. 또 갈라디아 1장 4절 한번 읽어볼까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예수께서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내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자기 몸을 주시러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영광 받으세요. 이런 거예요 지금. 할렐루야. 이것이 예언되어 있어요. 우리 한번 볼까요? 오늘 읽은 성경을 한번 찾아보세요. 이사야서 53장 오늘 읽은 말씀. 이사야 53장 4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어떻게 예언되어 있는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어떤 말씀이 예언되어 있는지 이사야서 53장 4절 말씀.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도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님이 죽으실 때 이제 예수님이 하나님께 버림당해서 예수님 죽으셨다 그렇게 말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의 죽음은 그게 않다는 거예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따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찔림은 누구의 허물? 우리의 허물 때문에. 예수를 믿으면 우리의 허물을 다 덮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에, 허물 때문에 허물을 용서하시려고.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따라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랬어요. 우리의 죄 때문에 그가 상했다는 거예요. 그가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거예요. 내 죄 때문에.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래서 그 예수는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려고, 고통에서 건져주시려고, 가난에서 부하게 해주시려고, 행복을 주시려고, 복을 주시려고. 할렐루야. 그래서 그가 징계를 받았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면 복 받는다, 그 말이 맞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따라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그 예수 채찍을 맞아 다 살이 떨어져 나가잖아요. 우리의 질고를 고쳐주시고 건강 주시려고. 할렐루야. 그리고 이게 뭐냐면 이사야에서 예언된 말씀이에요. 근데 그것이 십자가에서 그대로 실현된 거예요. 실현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신 것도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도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결국은 뭐냐면 예수님의 죽으심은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을 저주에서 축복으로, 지옥에서 심판에서 천국으로 복 주시려고 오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는데 그것은 실패가 아니고 성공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과 사람의 죽음과는 전혀 달라요. 전혀 달라요. 우리 역사 위에 성인들이 많이 있잖아요. 훌륭한 분들이. 그죠? 역사에 영향을 미친 사람이 많아요. 근데 그분들은 죽음으로 다 끝나요. 그 정신은 살아있지만, 그죠? 그 정신은 살아 죽음으로 다 끝나요. 다시 부활하지 않아요. 누구를 대속해서 죽은 게 아니에요. 누구를 대속해 죽은 것도 아니에요. 오직 예수님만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고, 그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이 저와 여러분들을 죄에서 구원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심판에서 구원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저주에서 구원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천국으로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그 예수님을 전하며 누리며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